안녕하세요. 한방내과 전문의 홍욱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진료 중에 실제 환자분께서 문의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이 내용을 꼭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위염과 이 아보카도입니다. 문의를 주신 환자분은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을 오랫동안 앓았는데 물만 마셔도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배에 가스가 차고 가슴이 답답해서 조금만 신경 쓰는 일이 있으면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다 그러고 밤에 잠을 잘 못 잘 정도라고 했어요. 건강검진 할 때마다 위 내시경은 일 년마다 꼬박꼬박 했는데 항상 듣는 얘기가 위염이 있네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네요, 이렇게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분이 어디서 들으셨는지 아보카도가 위염에 좋다고 아보카도를 먹어도 되냐고 그렇게 문의를 주셨어요. 자, 위염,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분, 과연 이 아보카도 먹으면 좋을까요? 이 아보카도가 영양이 풍부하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마나 영양가가 많은가 하면 무려 기네스북에 세계에서 가장 영양가가 많은 과일로 이 아보카도가 선정되었어요. 아보카도는 보통 일반적인 과일과는 다르게 매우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기름기예요. 지방이죠. 아보카도는 이 지방 때문에 식감이 아주 부드럽고 미끌미끌하죠. 오죽했으면 이 아보카도의 별명이 숲속의 버터입니다. 바로 이 지방 성분 때문에 보통 과일에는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B, 비타민 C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A, 비타민 E, K 이런 지용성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런 지용성 비타민은 출혈이나 건조 같은 점막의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몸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많이 있는데 항산화 물질은 기본적으로 염증 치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위염과 같은 점막의 염증을 치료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바로 위염과 관련이 있는 성분이에요. 프로안토시아니딘과 관련된 논문 하나 볼게요. 프로안토시아니딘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감염을 억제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근거로 아보카도가 위염에 좋다는 얘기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보카도에 프로안토시아니딘은 아주 소량 들어있어요. 아보카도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보다 지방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요. 자, 지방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미국 농무부에서 제공하는 영양 분석에 따르면 아보카도는 씨와 껍질을 뺀 과육은 평균 백삼십육 그램이고 이 중에서 지방은 무려 이십 점 구 그램으로 나와 있어요. 전체의 무려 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수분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수분 빼면 거의 지방이라고 봐도, 어, 무방해요. 숲속의 버터라고 할 만하죠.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육류에 많은 포화지방이 아니라 식물성 불포화지방이지만 불포화지방이라고 해서 속이 편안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아보카도가 많이 들어있는 캘리포니아 롤을 먹으면 어떤가요? 한 서너 개 먹으면 벌써 속이 좀 니글거리죠. 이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이 소화 과정을 굉장히 느리게 해요. 특히 위장 운동이 잘 안 되는 사람들에게는 지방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속이 메스껍고 그리고 가스를 많이 차게 하고 역류가 잘 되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가 있어요. 또한 지방 소화 과정에서 담즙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설사를 유발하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위염 환자에게 아보카도는 별로 권장하는 음식이 아닙니다. 특히 위염 환자 중에서 속쓰림이나 화끈거리는 증상보다 체기가 자주 있고 물만 마셔도 소화가 안 되는 위장운동 저하성 위염 환자들에게는 아보카도는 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보카도보다 위염에 좋은 음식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위염 치료를 위해 아보카도를 먹을 필요는 없는 것이지요. 그래도 아보카도가 몸에 좋은 영양분이 너무 많으니까 건강을 위해서 꼭 나는 아보카도를 먹고 싶다 이런 분들은 아보카도 하나를 반으로 나누고 또 반으로 나눠서 사분의 일 조각 정도 먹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사분의 일 조각씩 드셔보시고 크게 소화불량이나 설사 이런 증상이 없다면 계속 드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오늘은 위염 환자들이 아보카도를 먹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아보카도가 몸에 좋은 분들은 평소 소화가 크게 불편하지 않고 혈압이나 당뇨, 비만이 있어서 칼로리를 조금 줄여야 하는 분들에게 아보카도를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방내과 전문의 홍욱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